어, 이벤트 삼 일차인데 이벤트 리뷰를 못하는 스트리머가 있다? 바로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
Three days later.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손입니다. 예, 오늘은 오랜만에 하는 티아스 온라인 사냥 노가다 힐링 방송입니다. 저는 이제 다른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노가다가 제일 힐링이 되기 때문에 오늘은 천천히 보스도 잡고 오랜만에 하면서 천상던전도 저번에 못했던 거 한번 리뷰도 해보고, 예, 그렇게 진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저번 이십사 시간 컨텐츠 때 파밍한 거 다 꺼내서 돈을 벌어 놓겠습니다. 삼천까지 가야죠. 예, 그거 하려면 일단 삼천은 찍어야 천상던전 갈 수 있으니까. 어... 생키혼 다 넣어놔. 그 다음에 고급 주문서도 넣어놓고. 와, 고급 주문서 이게 이십 시간 동안 한 결과예요, 여러분. 비숍이라 물론 좀 적, 적게 나온 것 같긴 한데 이 정도면 나름 양호하지 그래도. 어. 대략 스물일곱 세트? 예. 아, 그리고 서버 들어왔으니까 추천부터 할게요. 예. 추천. 빠빠빰. 아, 진짜 티아스 너무 오랜만이다. 너무 설렌다. 이거 벌써 이벤트가 일주일 넘게 지났어요, 여러분. 빨리 더 박차를 가해야 돼, 사냥에. 경손실 나요, 경손실. 자, 서버를 추천했는데 왜 뭐가 안 들어오죠? 안 된 건가, 추천? 어, 됐다. 예, 추천 주머니가 들어왔다고 하네요. 아, 그리고 뭐 보상도 있다는데. 응, 아싸, 개꿀. 어, 소리 너무 크다. 이거 스킬 소리도 감안해야 되니까 꽤 줄일게요. 자, 그리고 에, 이게 얼마였더라? 자, 일단은 천상던전 가기에 앞서 거시기 가차를 돌려야죠. 예. 제가 이거 스물네 개 여태까지 안 쓴 이유가 방송 틀고 쓰려고 진짜 겁내 모아놨어요. 스물다섯 개네 이제. 진짜 오지게 까보겠습니다. 식후 한 두 개 정도는 나, 나왔으면 좋겠는데.
그 다음에 일억 칠천 이것도 쓰고, 그럼 얼마야 나? 어, 십삼억 육천. 아, 아직 멀었다. 초월 가려면 빨리 돈을 모아야 되는데. 그 다음에 추천. 추천 가차 이거 얼마였죠 여러분? 세 개. 세 개면은 스물, 오케이, 두 개 빼고 다 쓰면 되겠네요. 내가 키우고 있는 게 있나? 아, 그냥 써. 오케이. 티아스 곡괭이. 어, 나 이거 처음, 처음 번었어. 이거 뭐 영 점 일 퍼센트인가 그 확률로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근데 걔 구데기네. 음, 그냥 구데기였어요. 아무튼 요걸로 이제 가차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천 룰렛은 그냥 액때문이라 생각하고 여기가 본게임이죠. 예, 고급 천상주머니. 아, 아, 예, 케빈님 안녕하세요. 자, 아이고. 요거로, 아, 얘, 얘한테 가면 안 되지. 아, 이거 왜 이렇게 많아, 사람, 갑자기. 아, <laughs> 인구밀도 개쩌네, 여기. 얘 뭐야? 아, 추천. 얘 왜 이렇게 많아졌어요, 여기 사람? 어, 거래? 아, 이제 레파님은 모르실 수도 있는데, 저는 이제 너무 값어치가 많이 나가는 물건은 안 받고 있으니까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릴게요. 아, <laughs> 아니, 아니, 추천 코인은, 예. 에, 예, 추천 코인은 이게 한 적어도 오백만 원 이상은 값어치가 나가기 때문에 요거는 마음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려요. 오늘 마크 초기화 시켰어요. 아, 젤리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오늘 즐거운 티아스 하는 시간이에요. 자, 추천 룰렛. 뭔가 좀 바뀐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그래도 여전히 수표반 템반이네. 어. 그냥 기대 안 하고 돌릴게요. 자, 뭐가 뜨든 상관없습니다. 수표만 안 뜨면 돼요. 오케이, 아주 양호해. 아주 좋아. 자, 저 지금 시장템도 모으고 있기 때문에 대천날 막 이런 것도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 정도면 진짜 괜찮은 거죠. 저번에 그 포켓몬 했으면 좋겠는데, 아, 아쉽게도 거기 포켓몬 서버는, 예, 탐방 개념으로 간 거라 약간 장기적으로 할 것 같진 않아요.
어? 오! 뭐야! 청룡 또 떴어, 나. 아싸. 뭐야. 여기 로또 왜 이렇게 갑자기 사람들 판쳐? 아싸, 청룡 팔아야지, 이거. 부러워요. 아니, 나도 근데 룰렛 나름 많이 돌렸다 생각했는데, 예, 이제 두 번째 뜨는 거예요. <laughs> 예, 레파님 반갑습니다. 자꾸 희끄무리한 분이 앞에서 왔다 갔다 거리시네. 아, 그치. 수표 뜰 때 됐지. 너무 운이 좋았어, 내가. 괜찮아요. 아직 네 개나 있거든요. 케베님, 저 주실 수 있나요? 어, 요거는 채널 포인트 한 십오만 개 모아오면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치장템 상자. 아주 좋아. 어, 엑소시스트. 구데기죠? 예, 보스 무기가 짱짱인 것 같아, 그냥. 열 개월 동안 기다려야 돼요? 와, 그러면 시즌 바뀌고도 남을 것 같긴 한데. 어! 나 칠드 잡을래! 잠시만! 빨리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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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수표? 아이씨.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어, 뭐야, 아직도 안 잡혔어? 어, 칠드란스 되게 오랜만에 잡아본다잉. 오케이. 궁을 몇 개를 꼬라박은 거야? 와, 씨. 아주 좋아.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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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자, 어찌됐든, 예, 그 다음에 또 법 뽑을 거 남았었나요? 어, 하나 남았네. 아싸. 가챠 은근 재밌어. 아, 젤님이 들어오셨네. 반갑습니다. 자, 수표 오만원. 오만원이나 만원이나. 씨. 자, 일단은 요거 템 정리 좀 하면서 남은 상자 깔까요? 예, 요거 까야지, 이제. 스물다섯 개, 씨. 저 모으느라 너무 힘들었어. 저번에 이십사 시간 노방, 그 뭐지, 켜낭했을 때, 어우. 진짜 매번 하기, 어, 뭐예요, 이거? 나 처음 봐. 퀴즈가 시작, 시작되었습니다. 퀴즈 문제를 통해 퀴즈를 확인하세요. 최근에 계급 일 분으로 올라간 닉네임을 말하라고? 네임 공이. 이거 선착순인가? 아! 아! 어, 뭐예요, 이거? 나 처음 봤어.
아씨, 뭐 신기한 게 많이 생겼네요. 티아스가 많이 바뀌었어요. 자, 어쨌든 그 청룡 이것도 넣어놔. 아, 청룡 얼마 정도예요 요새 여러분들? 한 천오백 하나요? 천오백 희망사항이긴 한데. 자, 다이아도 넣어놓고. 이거 스물다섯 개면 적어도 다이아 블럭 스물다섯 세트 나오는 거 아니에요? 아싸. 천에서 천오백 정도 한다고요? 음, 그러면 경매장은 천오백에 올리면 되겠죠? 스네이프님이 하신 말이니까 믿겠습니다. 뭐 언젠간 흑우들이 사줄 거라고 믿, 믿어 의심치 않으며 경매장에 올려놔야겠어요. 에이치셀 일, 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맞나? 이거 뭐죠요? 레파님 맞추셨네? 이천에도 잘 팔려요? 아, 그래. 예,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고 같은 실수, 실수를 반복한다. 그럼 이천에 올려야지. 어, 그럼 이천오백도 가능한 거 아니야? 잠시만. 아니야. 너무, <laughs> 너무 많이 갔다. 더 이상 하면 뇌절이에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이천만. 안 팔리면 뭐 천오백만 원 다시 내리면 되지. 응, 가격. 그 다음에 엑소시스트. 네, 넣어놔. 자, 치장템도 한번 까볼까요? 빠르게 두 개? 오! 엠포. 어, 나름 좋은 거 떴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좋아. 킹찮네, 킹찮아. 겹치는 거 없어요. 저 요새 이거 치장템 모으고 있어가지고. 아, 뭐 퀴즈가 계속 나와. 이천오백이면 살 사람 없다고요? 스폰 열기구 검색. 미친. 아, 한 번밖에 못 맞추네. 아, 예, 반갑습니다. 어, 젤리님 되게 오랜만에 뵙는 것 같아요. 티아스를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 자, 어쨌든 요거 스물다섯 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뿅, 뿅. 하나, 둘, 셋. 확성기 쿠폰, 절명검, 발레리아. 이게 다 무기가 의미가 없어. 아니, 막 오 퍼센트 확률로 나오는 무기인데 그렇게 솔직히 쓸만한 것 같지가 않아요. 아, 십 퍼센트구나. 어쨌든. 아이, 뭘 망해랍니까? 이거 솔직히 답을 얻을, 이거 시쿠랑 이벤트 뽑기 쿠폰만 보고 하는 것 같아.
너나. 그 다음에 천상괭이. 이건 또 뭐야? 자, 어찌됐든. 어, 다이아스, 나 이제 슬슬 많이 모였다. 저 이거 초월 찍을 때쯤이면 이거 과수원 작할 수 있겠는데요? 아, 제발 식후 하나라도 나와라 진짜. 오케이! 아, 오케이. 이거 이벤트 아닐 때 팔면 한 이천 정도 나가죠? 예. 어, 어, 너무 좋아. 아, <laughs> 아, 나 이거 이벤트 뽑기 쿠폰 왜 이렇게 마음에 들지? 만월 칭찬 좀. 아, 이거 저번에 맞아. 젤리님 그 뭐지? 만월 사셨다고 했는데 또 보게 되네요. 축하드려요. 그 뭐, 뭐시기냐. 그 집행검이랑 바꿨다는 전설의 그 만월. 자, 그 다음에 또 나왔네. 또 명검. 이거 뭐야? <clears throat> 어, 나 식후 또 나왔어. 아싸. 아직도 열 개가 남았다는 게 아주, 이거 이 정도만 해도 솔직히 이득이거든요. 오 퍼센트 확률이라 저 스물다섯 개 있으면 솔직히 두세 개 정도 나오는 게 정상인데 지금 충분히 이득이에요. 왜냐면 안 나올 때가 더 많거든요. 그렇게? 어우, 무기 갑자기 많이 나오네. 루시펠 이백팔십? 미친. 차라리 집행검을 쓰고 말지. 랩제 왜 이래? 랩제 상태 실화야? 자, 이거 또레리아. 아유, 많이도 나온다. 제가 티아스 요새 만원 사이에 뭔가 많이 생겼네요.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이 정도면 나름 괜찮아. 두 개. 십 레벨 상승 쿠폰 이거 언젠간 존버는 승리하죠, 여러분. 예, 언젠간 존버에서 팔 거예요. 이거 육천만 원의 작은 스노우볼을 굴릴 겁니다. 뭘 안 와요. 회사에서 맨날 하면서. 아, 요새는 진짜 바빠가지고 얼마 못했어요. 맨날 잠수돼 있었어. <clears throat> 그 다음에 확성기 쿠폰 넣어놓고 많이 쌓였다 나름.
그 다음에 이벤트 뽑기 쿠폰 하나 써야죠. 예. 자, 과연 뭐가 뜰지. 여기서 나름 좋은 거 많이 뜨던데 나도 좋은, 좋은 직북 좀 얻었으면 좋겠다. 이거다. 이거 반타, 적월, 망령, 갤럭시. 탐나는 게 근데 솔직히 없어요. 다 비숍 그게 아니라 벚꽃 나오면 좀 개지리긴 하는데 반타나 적월이 제일 낫겠다 오히려. 확성기에 따라? 아유, 뭐 벌써부터 저주를 하셔. 아, 솔직히 여기선 좋은 게 뜨는 게 더 힘든 것 같아. 이 추천 룰렛보다 상, 상태 안 좋은데 여기? 그냥 치장 아니면 일반 직북이야. 어우 야씨, 거의. 아, 일단 돌려야죠. 핫! 자, 과연 이렇게 기대 안 하는 척 하면서 눌러줘야 좋은 것 떠요, 여러분. <laughs> 아, 웃겼으니까 봐준다. 아, <laughs> 아, 개꼴배기 싫어. 아, 뭐야, 이거를 치장템으로 내는 이유를 나는 모르겠어요, 여러분. 왜지? 아, 진짜 개 기분 나쁘네. 아, 쉣. 아, 아, 이거 막 뭐가 채팅창이 뭔가 더럽다, 많이. 이거 전체 채팅 못 끄나, 여기? 막 뭐가 이것저것 떠가지고 정신없어. 자, 일단 이것도 넣어놓고, 어, 이쯤 하면 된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이제 드디어 본격적으로 플레이어 전부 차단해달라고 하세요. 아, 그러면 평소에 다시 풀 수가 없잖아요. 자, 오늘 그러면, 예, 천상던전 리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상던전은 먼저 입장 조건이 있어요, 여러분. 천상던전 같은 경우에는, 자, 보시면 계급 제한이 삼천 원 이상이고, 그 다음에 어, 어? 이거 직업 그것도 있잖아요. 직업 제한? 왜 없지? 있는데 여기 안 뜨는 거예요, 여러분? 사라졌어요, 직업 제한? 아씨, 내가 한 노력은 뭐가 되는 거야, 그러면? 이거 삼백십 렙 왜 찍으라 한 거야? 아, 개빡치네. <laughs> 아, 직업 제한 있어요? 아, 나도 사라진 줄 알았지. 여기 안 뜨길래. 여기 원래 뜨지 않았나 근데? 음, 기억이 안 나네요. 일주일 전에 한 거라. 아, 퀴즈 저거 계속 거슬리게 하네. 방송을 못하겠다. 와, 이거 개빨라. 타자 나보다 빨라. 사무직보다 빠르다니. 내 녀석 꽤 하잖아. 어, 그 다음에 그러면 일단은 삼 차원 먼저 찍어야겠죠? 저는 이제 지난 이십사 시간 컨텐츠를 통해서 이미 삼백십 렙 여섯 개를 찍어놓은 상태입니다. 예. 하나 빼고 다 비숍이에요. 극한의 비숍충. 비숍이 좋아. 너무나 좋아. 아, 좋고. 그러면 예, 계급소로 가서 삼 차원 찍어야겠죠? 아, 원래 그거 뭐지? 초월 한 번에 찍어서 어그로 끌려 했는데 아, 아쉬, 아쉬워요. 그래서 괜찮아요. 삼 차원에서 한 번에 시공간 초월 신성 찍으면 되겠죠? 신성이 됐든 영원이 됐든 어쨌든. 자, 가벼운 마음으로 삼 차원 찍겠습니다. 자, 사억, 오억 맞나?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와, 씨. 아, 좀 아깝긴 하다. 씨. 이 나이 십삼억 있는데 구억 쓰면 사억 칠천밖에 안 남아? 와, 그러면 얼마야? 아, 그리고 천상계급소도 이렇게 생겼더라고요, 보니까. 예, 보시면 초월 찍은 사람들은 이렇게 둘 중 하나 선택할 수 있어요. 삼십오억이야. 근데 미쳤어요, 여기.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 예, 다시 세봐도 삼십오억이야. 자, 그리고 여길 찍으면 이거 특수한 직업북을 살 수가 있어요. 십억에. 십억 맞나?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일억이네. 나는 약간 신성이 탐나긴 하는데 언젠간 찍을 거라면 신성 찍고 싶어요, 저는. 자, 어쨌든 예, 삼천 원 찍을게요. 저거 보니까 내 자신이 너무 초라해진다. 영원 찍으라고요? 아, 뭐 일단 그거는 나중에 생각하고 어차피 먼 훗날이에요. 예, 한참 멀었어. 자, 일단 삼천 원 찍고, 어, 생각보다 축하해주는 사람이 많아요. 예, 아쉽게도 시공은 한 번에 못 갔어요. 애초에 여기 던전 가려고 찍은 거기 때문에 한번 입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급 해보라고요?
음, 여기 뜨네요. 초월까지, 원래 여기까지였죠? 예, 초월 이십 개까지. 자, 문무 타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 다음에 신성이랑 영원을 찍으면 직업 계정 스물한 개까지 풀리고, 예, 요거 직업 스킨도 새로 생깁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새로 생긴 천상던전 한번 구경해봐야죠. 예. 이게 입구가 세 개더라고요. 그래서 예, 바로 드래곤 뚜까 잡으러 갈 수 있는 거야 그러면? 자, 통합 spawner 맞아. 명, 명령어 새로 생겼지. 자, 칼리나 드래곤 이거 잡을 수 있어요? 일단은 그럼 칼리나 드래곤 쪽으로 한번 가봅시다 여러분. 나, 내가 알기로 여기 보스 겁나 버프됐다 들었거든요. 하도 사람들이 개빨리 <laughs> 잡아가지고. 예, 뭔가 새로 생긴 보스의 그런 위험이 없어가지고 겁나 거시기했다 들었는데, 나 한 대 맞고 뒤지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응? 뭐야, 이게 드래곤이야? 아, 렉 때문에 다시 너프 됐어요? 뭔가 위험이 없다. 음. 자, 피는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칠백만이에요 여러분. 와, 씨. 네로스가 이백사십만인데 저 사람 뭐죠? 차원 루나시네. 일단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피 다, 오, 쉣. 어, 천재지변 일어나는데요 여러분? 여러분 이거 피 깎이는 거 맞아요? 나 내 눈에 왜 안 닿는 거 같지? 이거 뭐 <laughs> 하나도 안, 닦, 안 깎였는데? 어딨어? 어딨어? 어, 여기 있다. 어, 어, 아니야? 아니, 백호궁을 맞춰야 뭘 때리든가 하지. 얘 피 원래 안 보여요 여러분? 어, 보스 상태 실화야? 어딨어? 어, 내, 내 눈. <laughs> 아, 잠시만, 이거. 아, 정신 집중 똑바로 해야겠는데? 아, 처음에 무적이에요? 아, 미친. <laughs> 비쇼궁 몇 개를 꼬라박은 거야? 오케이, 넌 뒤졌다. 쿨 오 초 뒤에 돌아와요 여러분. 괜찮아, 괜찮아. 이, 이제 피가 다네, 이제. 아하. 어, 어, 개 아파. 아, 무적기 스킬이 있어요? 와, 비쇼 개떡락이네, 그냥.
아, 좀 뒤... 와, 근데 여기는 진짜 기본이 가죽 갑바야. 다 고인물들밖에 없어, 여기. 저, 저 빼고. 아니, 애가 무슨 홍길동이요? 동해 번쩍 서해 번쩍해. 즉사기도 있어요? 아씨, 가지가지 한다, 진짜. <laughs> 아씨. 이건 진짜 홀, 솔킬 못하겠다, 웬만하면. 이제 몇 번 죽, 이제 진짜 잘하는 사람들은 몇 번 죽고 가능할 것 같긴 한데, no death로 클리어하기 진짜 힘들 것 같아요. 와, 이렇게 많은 사람이 있어 뚝갑했는데 지금, 씨, 무적기가 몇 개야, 얘 대체? 왜 이렇게 피가 안 달아? 어, 비숍 궁 쓴다. 어! 버그 제보하고 오셨다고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인물 삼 인방에 삼 초 컷 낸다고요? 근데 우린 왜 이러지? <laughs> 이게 삼 초 컷이 가능해? 나 아무리 생각해도 믿기지가 않는데? 자, 이제 슬슬 궁쿨 돌 때 됐는데? 어, 됐다. 와, 씨, 천재지변 보소. 안돼, 여, 여러분들 가운데로 어그로 끌어요. 얘 궁 하나도 안 맞잖아. 어, 왔다. 아, 럭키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오셨네요. 오늘은 간만에 사냥으로 힐링 좀 하려고, 예, 노가다 하면서 마음의 평화와 안정을 찾기 위해 간만에 티아스 온라인에 들어왔습니다. 어씨. 아, 근데 이거 사람들마다 비숍, 사람들 비숍 궁쿨이 계속 돌아가지고 죽진 않는다잉. 그냥 티아스 하고 싶었던 거 아니에요. 아, 근데 너무 오랫동안 안 하긴 했어요. 솔직히 좀 하고 싶긴 했어. 어딨어, 얘? 어, 어딨어? 저기 있다. 아! 어, 뭐야? 이게 즉사기예요, 여러분? 어, 개 아프네? 와, 저딴 놈이 다 있어. 제발, 제발. 오케이. 근데 이거에 안 죽는 분들도 계시나 보네요. 어떻게 안 죽지? 저거 피하는 방법 뭐지?
자, 다시 한번 비숍궁. 오케이. 와, 진짜 눈꽃만큼 난다. 오궁 다 꼬라박았는데. 내가 그래도 나름 비숍 다섯 개 있는데. 어! 어! <laughs> 와, 씨. 와, 개 안 죽어. 와, 신세계다, 진짜. 자, 이번 천상던전, 예, 호락호락하지가 않네요. 와, 진짜, 씨, 뭐, 세계 종말인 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죽지 마, 죽지 마, 제발! 내 첫 보스! 첫 보스! 제발! 나 없이 잡지 마! 아! 제발! 오오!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아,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와, 씨, 이거 처음 탐방하면서 칼리나 드래곤 잡아봤는데 만만치가 않네요. <laughs> 칠백만이면 진짜 협로스도 여러분 피가 이백사십만이거든요. 협로스가 지금 세 마리가 있는 거예요. 간단하게 말하면. 와, 미쳤어요. 와, 이 사람들은 검 두 개 기본으로 다, 대, 들고 댕기네, 여기. 개멋있다. 여긴 입장 조건이 집행검인가봐요. 와, 씨. 빡셌다, 근데 진짜. 자, 이번에 새로 생긴 보스 전리품도 챙겨주고요. 음...